안녕하세요. 저는 산림청 수원국유림관리소 찾아가는 숲해설가로 활동 중인 개미샘 김영의입니다. 수원국유림관리소에서는 9개의 도시숲을 관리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인 화서도시숲을 소개합니다. 화서도시숲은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아파트와 주택가로 둘러싸인 한가운데에 위치한 아주 작은 공원입니다. 자, 그러면 공원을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.
2003년도에 수원국유림관리소에서 조성하고 지금은 수원시청에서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. 깨끗하고 아름다운 공원입니다. 운동기구도 있고요. 약수터도 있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 이 조그만 공원이지만 여기 뭐 빌라, 아파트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이 주민들이 굉장히 참 유용하게 아침 일찍 나와서 운동하는 분도 있고, 낮에 운동하는 분도 있고, 뭐 오후에도 뭐 아주 굉장히 정말 참 좋은 공원입니다. 이게 아주 적고요. 그 뭐야, 면적도 굉장히 적고 그러지만 이렇게 참 이런 게 오히려 주민들한테는 굉장히 필요한 그러한 공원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시에서
아웃소싱을 준 것 같아요. 청소 용역을. 그런데 이분들이 매일 와서 청소를 하셔요.
매일 시에서.
지금 연휴잖아요.
네.
이 빗자루 그분들 갖고 이거 낙엽 이 코스 도는 길 싹 다 청소하셔요.
너무 좋네요.
미아에서도 오셔서.
예, 감사합니다.
유아집을.
예. 도심의 탄소 흡수원으로서 주민들의 생활의 활력과 힐링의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. 도심의 작은 공원이지만 지역 주민들이 잘 활용하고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며 도시숲의 소중함을 느낍니다. 아주 작은 공원이지만 지역 주민들이 잘 활용하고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며 도시숲의 소중함을 느낍니다.